안녕하세요. 오늘은 학자 호프스테더의 문화지수로 한국과 베트남의 문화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호프스테더 문화지수란 무엇일까요? 호프스테더 문화지수는 국가 간의 문화적 차이를 측정하고 비교하기 위한 이론입니다. 호프스테더는 IBM의 전 세계 직원들에 대한 조사를 바탕으로 6가지의 문화 차원을 제시했습니다. 이 차원을 바탕으로 한국과 베트남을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권력 거리 지수. 이것은 권력이 작은 구성원이 권력의 불평등한 분배를 얼마나 수용하고 기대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한국은 60점, 베트남은 70점으로 높은 점수를 보입니다. 한국과 베트남 모두 권력 거리가 큰 나라로 분류되지만 베트남이 조금 더 큽니다. 이는 예를 들어 가족 구조에서 부모나 조상에 대한 존경과 복종이 강하고 사회 구조에서 계급이나 지위에 따른 차별이 심하다는 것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반면 권력거리가 작은 나라에서는 권력 관계가 더 상호 대화적이고 민주적이며 평등하고 자유로운 분위기를 선호합니다. 개인주의. 이것은 개인들이 단체에 통합되는 정도를 나타냅니다. 한국은 18점, 베트남은 20점으로 매우 낮은 점수를 보입니다. 이것은 한국과 베트남의 사회에서는 개인보다는 집단의 이익과 목표를 우선시하고 가족이나 친척 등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인의 성과보다는 전체의 성과를 중요시합니다. 또한 최고 경영자가 일을 잘한다고 해서 성과급을 전부 가져간다면 민감하게 반응할 것입니다. 이 말은 베트남과 한국에서는 개인주의적인 태도나 행동을 좋아하지 않으며 단체에 속한 구성원들을 돕고 보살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반면 개인주의적인 나라에서는 자신의 이익과 목표를 추구하고 당사자 간의 계약을 통해 관계를 정한다는 것입니다. 마초지수. 이것은 사회가 성취 영웅 자기주장에 얼마나 우호적인지 그리고 성공에 어떠한 보상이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한국은 39점, 베트남은 40점으로 비슷한 점수를 보입니다. 이것은 한국과 베트남의 사회에서는 경쟁보다는 협력을 중시하고 인간관계와 삶의 질에 더 관심을 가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업 지향성보다는 인간 지향성을 중시하며 협력, 조화, 관용 등의 가치를 갖습니다. 마초 지수가 낮은 나라에서는 협력과 조화를 중요시하고 관계와 돌봄을 좋아하고 역할 분담이 높고 다정다감한 남자들에게 매력을 느끼는 반면, 남성성이 강한 나라에서는 성공과 성과를 중요시하고 경쟁과 도전을 좋아하며 역할 분담이 적고 근육질의 마초 스타일 남자들이 매력이 높다고 합니다. 불확실성 회피 지수. 이것은 사회 구성원들이 불확실하거나 불명확한 상황에 얼마나 불편함을 느끼는지를 나타냅니다. 한국은 85점, 베트남은 30점으로 매우 큰 차이를 보입니다. 이것은 한국의 사회에서는 변화와 혁신에 대해 보수적이고 저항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은 명확하고 확실한 규칙과 제도를 선호하고 특히 계획을 세우는 걸 좋아합니다. 또한 결론을 중요시하기에 일처리가 빠르게 전행되기를 바랍니다. 반면 베트남의 사회에서는 일처리나 계획에 있어 걱정하는 부분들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즉흥적으로 처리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좋게 말하면 더 유연하고 개방적인 태도를 가지고 변화와 혁신에 적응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은 계획대로 일어나지 않으면 스트레스를 받거나 당황할 수 있는 반면 베트남은 계획대로 안 되는 것에 거부감이 별로 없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장기 지향성. 이것은 사회가 미래를 대비함에 있어 좀 더 실용적인 관점을 가지고 교육을 강조하고 노력을 하는지 아니면 과거의 전통이나 규범을 지키려고 노력하는지를 나타냅니다. 한국은 100점, 베트남은 57점으로 높은 점수를 보입니다. 이것은 한국과 베트남의 사회에서는 장기적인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절제와 절약을 통해 미래에 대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예를 들어 한국은 목표 달성과 성공을 위해 인내하고 절제하며 절충과 조정을 통해 갈등을 해결하고 변화와 혁신에 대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학습과 발전에 투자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내 후대 손자의 손자까지 어떻게 잘 살지를 걱정하며 살아갑니다. 베트남은 즉각적인 만족과 행복을 추구하고 원칙과 정의를 통해 갈등을 해결하고 변화와 혁신에 대해 비판적으로 검증하며 전통과 관습에 충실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잘 사는지에 관심 있지 손자까지 걱정하지 않으며 현재에 집중합니다. 이 말은 한국에서는 미래를 위해 희생하고 노력하는 것이 덕목이라고 생각하며 과거의 업적이나 전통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반면 베트남에서는 현재를 즐기고 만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쾌락 추구. 이것은 삶을 즐기고 재미를 느끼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욕구를 얼마나 자유롭게 허용하는지를 나타냅니다. 한국은 29점, 베트남은 35점으로 낮은 점수를 보입니다. 이것은 한국과 베트남의 사회에서는 욕구 충족을 억압하고 엄격한 사회 규범을 통해 규제하는 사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은 절제가 약간 높은 나라로 욕구 충족과 쾌락 추구를 억제하거나 연기하며 사회적 규범과 윤리에 따라 행동하고 열심히 일하고 저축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베트남에서는 욕구 충족과 쾌락 추구를 즐기거나 표현하며 개인적 감정과 태도에 따라 행동하고 즐겁게 놀고 소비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갈등이나 분노를 직접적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싸울 때는 내일은 없다는 식으로 싸웁니다. 그래서 베트남으로 여행을 가면 싸움에 휘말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이 수치가 높을수록 범죄율이 높고 낮을수록 자살률이 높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한국과 베트남의 문화는 몇몇 차원에서 비슷한 점도 있지만 다른 차원에서 큰 차이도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한국과 베트남의 문화지수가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례 1. 베트남 직원들은 상사에게 의견을 제시하기 어려워하며 상사의 지시를 무조건 따르는 수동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한국 기업의 한국 직원들은 상사와 의견을 교환하고 상사의 지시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며 능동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한국 기업은 베트남 직원들에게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베트남 직원들은 상사와 소통하고 협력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사례 2. 한국 기업은 베트남 시장에 진출할 때 현지 파트너와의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트남 사람들은 단체와의 관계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현지 파트너와 신뢰관계를 형성하면 시장 접근이나 행정 절차 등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베트남 기업은 한국 시장에 진출할 때 개인의 역량과 성과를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개인주의가 높기 때문에 개인의 역량과 성과를 인정받으면 시장 경쟁력이나 사업 파트너십 등에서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사례 3. 한국 기업은 베트남 시장에서 사업을 할 때 성공과 성과를 위해 경쟁적인 전략을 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베트남 기업은 협력과 조화를 위해 관계적인 전략을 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한국 기업은 베트남 기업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협상이나 계약 과정에서 타협하거나 양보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베트남 기업은 한국 기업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목표 달성이나 성과 측정 과정에서 명확하거나 구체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호프스테더의 문화지수로 한국과 베트남의 문화 차이를 알아보았습니다. 이 수치는 오래전에 작성돼서 신빙성이 떨어진다는 말도 있지만 재미로 보시면서 각 나라의 특징을 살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은 우리가 세계화된 시대에 살아가는 데에 매우 중요합니다. 문화 차이는 교류나 협력을 할 때 갈등이나 오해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상대방의 문화적 가치와 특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문화지수는 단순한 평균값일 뿐이므로 개인의 차이나 상황의 변화를 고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문화지수는 문화를 이해하는 도구일 뿐이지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각 나라의 문화는 다양하고 복잡하며 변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개방적이고 배움의 자세로 다른 문화와 소통하고 협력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